꼴통 화이팅! 반갑습니다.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할배입니다. 부산에 살고 있고요.
자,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부산시 해운대구 구청에 있는 구의회, 예, 구의회 회관을 지금 찾아왔습니다. 이 구의회, 우리 부산시 해운대구 구의회 의원들이 이것들이 인간인지 짐승인지 도대체가 똑바로 정신 상태 머리가 똑바로 된 인간들인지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어 가지고 왔고요. 일단은 제가 그 며칠 전에 올렸던 제 영상을 보고 한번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제 영상 보시고 한번 의견을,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여쭙고자 하거든요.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국민들 세금으로 잘 놀다 왔습니까? 예? 여러분들 국민들 세금으로 잘 놀다 왔어요? 한번 물어봅시다. 국민들 세금으로 잘 놀다 왔냐고. 어제 방송에 사람 죽은 거 알아 몰라? 끝까지 내가 내 방송 샀는데 끝까지 당신들 갈볼 거야. 국민들 세금으로 잘 처먹고 잘 놀다 왔지? 1억이란 돈으로. 내가 끝까지 당신들 내가 끝까지 갈른다 봐라. 다 도망가 뿌네. 얼마나 못났으면 도망다가. 그래가지고 무슨 씨발 국민과 시민을 위해서 일한다고 쪽팔리게. 다음에 방송와 내 만나러 와. 쪽팔리지, 어? 씨발놈들.
자, 제가 왜 이렇게 화가 나서 이 구의회를 찾아왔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, 이 사람들이 작년 10월 달에도 그 두바이, 예, 두바이에 관광을 다녀왔습니다. 관광을 다녀왔고, 지금 불과 6개월 만에 또 스페인 관광을 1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지금 가는 겁니다. 아, 갔다 왔죠. 그 공항에서 제가 그 고함친 영상을 보시면은, 이것들이 도대체가 이 뭐 국민 알기를 진짜 개뭐로 압니까? 이것들이 인간입니까 지금?
가는 명분이 뭡니까? 예, 제가 정치 정자도 모르는 저 같은 인간 바닥 진짜 찌끄레기 쓰레기로 사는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지금 구의회를 찾아왔는데, 이 뭐 사무실에도 보니까 직원들이 빽빽해요. 이 뭐 구의회 하나로 지금 몇 명이 지금 붙여, 예, 안 보이어요. 우리 부산시 해운대구 구의회 이 인간들, 예? 이것들은 어디 뭐 하는 인간들입니까 도대체? 작년 10월 달에 두바이 갔다 오고 올 6월 달에 지금 6개월 만에 또 스페인 1억 들여가지고 스페인 갔다 오고 어디 뭐 야, 이거 뭐 그래갖고 뭐 내가 그 누굽니까? 우리 그 구의회 의원한테 한 명 전화, 그 이름 뭐고 송민웅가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여행 다녀왔어요. 제가 이렇게 그냥 제가 아, 의원님 이번에 그 여행 가는데 같이 다녀오셨습니까? 여행이 아니고 연수 갔다 왔는데요 이러더라고요. 여행, 아, 그래 알았습니다. 그럼 연수를 갔다 오셨고 뭐 재밌게 잘 놀다 왔습니까? 하니까 고생만 하고 왔대요. 뭔 고생하셨나요? 했더니 하루에 2만 보씩 걸었답니다. 뭐 때문에 그런가는 모르죠 저는. 그런 것들을 차후에 주민들한테 그 속속들이 좀 보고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 우리 요 해운대구 의회 그 여행 가는 거는 예전에도 한번 또 뭐야 그 몇 년도입니까? 그 포항하고 경주하고 막 지진이 나가지고 쌩 난리 구슬지기고 그때 우리 또 부산은 그 원자력 발전소하고 가깝다 아닙니까? 기장 그 옆에 그 원자력 발전소. 그런 난리통 속에서도 해외여행 또 다녀오고 그랬던 또 전력이 또 있더라고요 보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어떻습니까? 작년 10월 달에 두바이 여행 갔다 오고 6개월 만에 또 스페인 여행, 그것도 1억 몇백만 원이라는 국민 세금으로 왜 갔다 오는 건지 이해를 뭐 어째 물어본 저 같은 이런 정치 정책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구의원이 도대체 필요한 건지. 지금 여기 사무실에 내가 들어가 보니까 그 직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지금. 도대체가 이 구의회 요 밑으로 세금을 갖다가 얼마나 그 월급으로 또 이렇게 나가고 세금이 얼마나 지출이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조목조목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야, 우리 참시 부산시 해운대구 우리 구의회 우리 의원님들 대단하십니다. 아주 그냥 얼굴에 철판들을 쉐리 깔아가지고, 야, 참 이거 구의회인가 지랄, 이거 구의원이란 이런 제도가 과연 있어야 되는지, 자, 여기에 대한 그 의견들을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하씨, 이게 우리 해운대구 구의회 의원들 낯짝입니다. 낯짝. 뻔뻔하게. 왜 가서 뭐를 하고 왔을까요? 간 이유는 뭘까요? 예? 스페인에 왜 갔을까요? 두바이는 왜 가? 두바이 작년 10월 달에 가고 또 6월 달에 스페인 몇 개월 만에 간 겁니까? 아, 6개월 만에 그래. 올 5월 달, 하여튼 만 6개월 만에 두바이 갔다, 스페인 갔다, 지랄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뭐 짜증납니다. 어쨌든 간에 이 시청하시는 분께서는 좀 의견을 한번 주십시오. 과연 이 구의원이라는 게 필요로 한 건지, 저는 이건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그저 국민들 세금으로 잘 놀다 왔습니까? 예? 여러분들 국민들 세금으로 잘 놀다 왔어요? 한번 물어봅시다. 국민들 세금으로 잘 놀다 왔냐고. 어제 방송에 사람 죽은 거 알아 몰라? 끝까지 내가 내 방송 샀는데 끝까지 당신들 밟을 거야. 국민들 세금으로 잘 처먹고 잘 놀다 왔지. 1억이란 돈으로. 내가 끝까지 당신들 내가 끝까지 갈른다 봐라. 다 도망가뿐에 얼마나 못났으면 도망다가. 그래가지고 무슨 씨발 국민과 시민을 위해서 일한다고 쪽팔리게. 다음에 방송와 내 만나러 와. 쪽팔리지, 어? 씨발놈들.